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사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시편 찬송가 이백사십오 장 <clears throat> 이백사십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부터 팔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가사로 지어진 시편 찬송입니다. 이백사십오 장입니다. 내 영혼이 주의 구원 사모하여 피곤하나 내 눈은 주의 말씀 바라여 권합니다. 연기 중에 가죽병과 같이 수척하였으나 나는 주의 말씀에 소망을 두나이다. 주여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겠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 언제 심판합니까? 주의 법을 좇지 않는 교만한 자 날 해하려 무고히 핍박하니 주여 날 도우소서. 주여 나는 이 땅에서 거의 죽게 되었으나 주 말씀 기억하니 주여 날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 따라 나로 소성케 하소서. 주의 입의 증거를 내가 지키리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부터 팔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부터 팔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부터 팔십팔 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이까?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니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시편 기자는 어떤 형편 가운데 있었을까요? 방금 말씀을 읽었지만 여러분들이 들으시고 또 읽으실 때 이 시편의 기자가 오늘 본문에서 어떤 형편에 처해 있다고 생각이 드셨습니까? 먼저 팔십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나를 핍박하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 그리고 팔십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함정입니다. 웅덩이 함정입니다. 또 팔십육 절에는 이렇게 간구합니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자, 마지막으로 한 절 더 보게 되면 팔십칠 절에 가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몇 절을 읽은 것처럼 지금 시편 기자는 자신을 해하기 위해서 함정을 파놓기도 하고 또 주의 법을 따르지 않는 그 교만한 자들의 이유 없는 핍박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자, 팔십삼 절에서 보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 같이 되었으나, 연기 속에 가죽 부대 같이 되었다. 자, 여러분 여기서 가죽 부대라고 하는 것은 포도주나 우유를, 우유를 담을 수 있도록 가죽으로 만든 자루를 말합니다. 가죽으로 만든 자루. 그런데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일반적으로 이 가죽 부대를 벽에다 걸어두었습니다. 벽에. 자, 그런데 당시에 배기 시설이 안에 있는 연기가 잘 빠져나가는 그런 배기 시설이 잘 되어 있지 않은 그 장막 집에서 불을 피우게 되면 이 벽에 걸려있던 이 가죽 부대가 검게 그을리기도 하고 심지어 그 연기로 인해서 말라 비틀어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검게 그을리기도 하고 말라서 비틀어지기도 하는 것. 자, 본문에 연기 속의 가죽 부대라고 하는 표현은 바로 그러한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는 표현입니다. 오랜 고통과 고난과 시련 때문에 자신의 마음이 마치 이 연기 속의 가죽, 가죽 부대처럼 새까맣게 타있기도 하고 또 말라 비틀어져 있는 그런 상태에 같다라고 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그 마음, 그 심령이 새까맣게 타있고 말라 비틀어져 있는 상태와 같다, 이런 말입니다. 자, 여러분, 이러한 상황과 형편 가운데 있는 이 시인이 무엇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팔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라고 말합니다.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구원받은 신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변하지 않는 믿음의 대상이자 믿음의 내용이며 믿음의 소망, 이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구원입니다. 구원에 대한 소망, 이것이 변치 않는 믿음의 내용이요, 믿음의 소망인 것입니다. 구원의 소망.
자, 야곱은, 야곱은 죽음을 앞두고 이러한 말로 자신의 믿음을 표현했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십팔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여 나의 주의 구원을, 아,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여러분, 신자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지고 있는 변치 않는 믿음의 대상이자 소원, 그것은 바로 구원을 사모하는 것, 구원에 대한 소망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시인이 이렇게 고백했죠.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여기서 피곤하오나 라고 하는 말은 소모하다, 기진하다, 고갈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 시인은 어렵고 힘든 고난과 고통과 시련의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마치 연기 속의 가죽 부대와 같은 처지였습니다. 그 심령이 그와 같았습니다. 그래서 환난과 시험의 바람이 세게 불어오면 마치 터질, 터져버릴 것만 같은 그런 자기를 가누지 못할 만큼 그러한 심령의 상태였다고 하는 겁니다. 기진하고 고갈되어 있는. 그래서 바람이, 환난의 바람이 훅 불면 그 가죽 부대가 터져버리듯이 그 심령이 마치 터져버릴 것 같고 자기의 몸을 가누지 못할 만큼, 자기의 심령을, 자기의 마음을 가누지 못할 만큼 그런 기진한 고갈된 상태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시인과 같은 때를 지날 때가 있죠. 구원의 확신이 있고 또 분명한 은혜의 경험들도 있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지만 때로 그 심령이 고단하고 기진할 때가 있습니다. 그 마음의 눌림이 있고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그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의 응답이 늦어질 때 우리는 힘에 붙이는, 힘이 붙이는 그런 상황이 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가 주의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다 나름대로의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래서 그렇고 저래서 그렇고 다 나름대로의, 나름대로의 이유를 가지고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 또 우리의 마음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이 이런 거 아닐까? 하나님의 뜻이 저런 거 아닐까라고 생각할 때 그렇게 하게 되면 우리는 결국 인내하지 못하고 불신앙적인 행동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를 붙잡아 주는 것은 바로 오직 구원에 대한 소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에 대한 소망, 왜 그렇습니까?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악한 자가 쏘아대는 그 불화살로부터 우리의 머리를 보호해, 보호해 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구원의 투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악한 원수가 우리를 향해서 지속적으로 불화살을 쏘아댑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무너뜨리려고. 그 악한 자가 누굽니까? 우리의 타락한 본성, 연약한 옛사람, 오염된 본성, 내 정욕대로, 내 욕심대로, 내 소욕대로, 내 야망대로 하고 싶은 것들, 악한 겁니다. 또 세상, 세상의 정욕, 세상의 자랑, 그 세상, 그 세상이 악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귀, 이 악한 것들, 악한 자들의 불화살로부터 우리의 머리를 보호해 주는 것, 그것은 구원의 투구입니다. 우리의 생명을 유지시켜주고 우리가 소생하게 하고 우리를 회복시키는 것, 그것은 바로 구원의 투구, 구원에 대한 소망인 것입니다. 구원을 사모하는 마음, 구원에 대한 소망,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우리 주 구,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 둔 그 구원의 소망, 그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생명을 보존해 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서 역시나 우리가 위험하고 절박한 순간, 위험하고 절박한 순간, 그리고 전혀 예상하지 못한 때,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최선의 그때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건져내시는 역사를 베푸실 것입니다. 그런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구원을 사모하는 가운데 비록 우리의 심령이 기진해 올 때가 있지만 결코 우리의 심령이 기진하기는 해도 소멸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기억하는 가운데 우리는 더욱 주를 바라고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팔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볼까요? 팔십이 절 말씀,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아니하실까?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아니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언제나 나를 아니하실까? 피곤하나이다. 여러분, 시인의 어떠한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기도의 응답이 늦어지고 고난들이 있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는 불경건한 자들의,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 그런 교만한 자들의 공격이 있고, 하나님께 부르짖지만 기도의 응답이 늦어지고 주님의 역사가 보이지 않을 때, 주의 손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때, 그리고 어떠한 위안도 주어지지 않는 것처럼 여겨질 때 참 힘든 시기입니다. 참 힘든 시기입니다. 그러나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을 강박, 강팍하게 되지 않도록 해야 되고, 우리는 더 깨어 있어야 되고, 더 주의하며 행동하고 또 경계하면서 우리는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을 향하여서 의문과 질문이 생길 것입니다. 무슨 까닭이니까? 이러한 의문들이죠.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십니까? 어느 때까지입니까? 하나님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리고 어떻게 하길 원하십니까? 라고 하는 여러 가지 자기의 형편과 상황에 따른 여러 의문과 질문들이 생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의문과 질문들을 주님께 맡기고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믿음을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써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면 오직 주님께 맡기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믿음을 사용하면, 그러면 그 시기를 지나는 동안 비록 지치고 기진하고 고단할 수는 있어도 그 시간이 귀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시기, 이 시간이 결코 필요 없는 시간, 잃어버린 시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이때에도 은혜를 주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그때에도 개입하셔서, 감찰하시고 개입하셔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과 인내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이 주의 백성, 하나님의 언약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리는 은혜와 은택과 특권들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이러한 구원의 소망을 가진 신자가 바로 이러한 때에 무엇을 의지해야 될까? 저 앞에서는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된다 라는 말씀이 있었는데, 자, 팔십일 절 마지막을 보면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팔십이 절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나이다. 자, 앞에서 말씀드렸던 바로 그때, 그때는 우리가 보고 느끼는 대로 움직이는 것을 아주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눈으로 보게 되고 듣게 되고 내 감정이 느끼는 대로 행동하고 선택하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야 되는 겁니다. 말씀을 의지한다는 게 뭡니까? 말씀에 드러난 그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 옛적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우하셨는지, 그들을 어떻게 보호하시고 보존하시고 인도하시고 그들에게 어떠한 호의를 베푸셨는지에 대한 그런 기록들, 그리고 주의 백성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그리고 그 요구와 함께 어떠한 약속들을 주시는지 그 말씀을 의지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 말씀을 의지하라. 여러분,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정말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길을 우리는 지금도 또 오늘 이후에도 또 내일도 걸어가야 하는 사람들이고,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길에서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믿음과 걸음을 보장해 줄 수 있는 것은 오직 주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어떤 사람도 아니고 어떤 소유도 아니고 오직 주의 말씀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직 주의 말씀만이 우리의 보장이 되어주는 겁니다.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걸음에 대해서. 여러분, 말, 막연하게 말씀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 막연하게 아, 말씀을 의지해야지, 말씀을 붙잡아야지, 그런 것이 아니라 말씀을 의지한다고 하는 것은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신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 뭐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 그분이 옛적 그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어떤 일들을 행하셨는가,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어떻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는가, 어떠한 요구를 하셨고 어떠한 약속을 하셨는가를 읽고 묵상하고 나의 심령에 그 말씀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적용하기 위해서, 그리고 적용하여 열매를 맺기 위해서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말씀과 성령의 도우심. 여러분, 두려움과 근심과 불신앙의 마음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을 바라는 우리의 마음을 피곤할 때가, 피곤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두려움, 근심, 불신앙이 우리의 마음, 주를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을 피곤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기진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고갈할 때가 있습니다. 고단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도 주의 말씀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문제와 상황을 바라보던 시선을 말씀으로 돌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드러내주고 계시는 그 주의 말씀으로 시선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로 달려가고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신 그 속죄의 피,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묵상하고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의 영혼이 소생함을 얻고 위로와 힘과 격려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 안에서, 그리고 말씀 안에서 확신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구원의 소망이 그리스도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위로의 근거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욱 주의 십자가, 더욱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맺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그리고 여러분의 주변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그런 현상들, 그런 상황들, 그런 일들로 인해서 용기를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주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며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의문과 질문들이 여러분의 속에서 일어나겠지만 이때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견지해야 될 그 도리는, 우리가 견지해야 할 그 도리는, 우리의 도리는 바로 주의 말씀, 약속의 말씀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가운데 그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더욱 의지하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칠 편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기다릴지어다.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오늘 본문의 팔십이 절의 말씀과 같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아니하실까라고 하는 그런 의문에 대한 대답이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에서 답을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처해 있는 그 상황과 형편들은 다 다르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기다리는 그 믿음, 그리고 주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한 그 소망 가운데서 우리가 인내하고, 그래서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된 은혜를 받고 더욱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걸음을 걸어가는 동안, 인생 행로를 걸어가는 동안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고 고난들이 있고 시련들이 있고 때로는 참으로 오랫동안 그것이 끝나지 아니하는 때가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이 마치 연기 속의 가죽 부대와 같이 우리의 심령이 새까맣게 타고 또 바짝 말라버리는 그런 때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와 같이 기진하고 고단한 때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때에 사람과 상황에 주목하고 있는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을 향하여 그리고 말씀을 향하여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말씀 속에서 우리들에게 드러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성실하심, 그 가운데 주어지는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인지를 더욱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옛적 하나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셨는지, 어떻게 호의를 베푸시고 그들을, 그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셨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요구에, 하나님의 법에, 하나님의 계명에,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무엇을 약속하셨는지에 대한 말씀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말씀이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우리의 심령에 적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그 심령에 적용됨으로 말미암아 그 열매인 인내가, 소망이 우리 가운데 더욱 풍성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어려운 때 지날 때, 어려운 때를 지나는 동안 결코 우리의 감각을 의지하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의 얄팍한 지식과 경험을 의지하지 않게 해주시고, 혹 추측, 추측하고 추정하여서 혹 하나님의 뜻이 이런 것이 아닌가 섣불리 무언가를 선택하고 행하는 우리가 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우리가 더욱 이때일수록 그때일수록 더 하나님 앞에 겸비한 심령으로 엎드리고 주를 바라보고 주의 말씀을 붙잡고 의지하는 복된 성도들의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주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이 아니면 우리는 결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중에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모든 악한 것들로부터 지켜 주옵소서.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인생의 이 여정, 말씀의 행로를 지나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우리는 더욱 하나님께 청결한 마음을 가진 자녀요, 순결한 믿음을 가진 자녀요, 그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게 이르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 증거하게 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